93번. 이 문제는 꽤나 어려운 문제야. 쉽진 않아. FGX의 최대값과 GFX의 최대값이 같아져래. 자, 일단 최대값을 구해야 같아진다고 할 수 있겠지? 일단 요놈부터 우리가 바라보면은 오른쪽 요놈부터, 사실 뭐부터 해도 상관없는데 쌤이 그냥 눈에 보이는 게 이거라서 이거부터 한 거야. 얘는 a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1이라 쓸 수 있겠지? 지수함수가 위에 2차식이 있을 때 최대 최소를 구할 거야. 그러려면은 요놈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이 전체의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겠다. X의 범위가 이거니까 최대 최소를 잠시 구하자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2. 그러니까 그래프가 1,2를 지나고 마이너스 1이 더 밑에 이렇게 있을 거고 2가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1, 한 마이너스 2를 지나고 그 다음에 2, 한 1을 지난다. 그러니까 이 2차 함수의 최대값은 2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얻어내주는 거야. 좋아. 그러면 얘가 최대일 때, 즉 a제곱이 최대다 라고 해버리면 아직은 좀 뭔가 안 돼. 왜냐하면은 a가 1보다 크면은 지수가 클수록 커지지만 a가 1보다 작아지면은 지수가 작을 때, 즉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가 될 거야. 내가 a가 1보다 커야 될까 작아야 될까 이런 고민이 있을 때는 경우를 나누라는 소리야. 1번 a가 1보다 우리 클 때부터 할게. A가 1보다 클 때는 여기 최대값이 되려면 a의 제곱이 최대다. 제일 큰 값을 얻을 때. 자, 그럼 왼쪽을 한번 바라보자. 이 왼쪽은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자, 얘는 결국에는 f a의 x승 이러한 2차 함수가 되거든. 자, a의 x승을 t로 치환을 할게. 이건 좀 어려워.
A의 x승을 t로 치환하면 ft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것 같아. Ft는 뭐냐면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2t 더하기 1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치환을 하면 항상 범위가 생겨. 지금 현재 마이너스 1에서 x가 2까지가 a의 범위니까, x의 범위니까 이 t의 범위가 궁금하니까 밑에 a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t가 되면서 t의 범위가 a제곱에서 a분의 1이라고 생기는 거야. T의 제곱에서 a분의 1. 자, 이 2차 함수도 마찬가지로 이 1,2를 꼭지점으로 갖는 2차 함수인데 a분의 1에서 a제곱 사이에서 우리는 최대값을 가지려면 어디가 최대일까를 표시할 수 있어야 돼. A제곱의 위치랑 a분의 1의 위치를 표시할 수 있어야 돼. A는 현재 1보다 크니까 a제곱이 1보다 클 거야. 그러니까 a제곱이 여기 있고 a분의 1은 a가 1보다 크니까 a분의 1은 1보다 작을 거야. 그러니까 a분의 1은 대충 여기 있을 거야. 어디가 최대일까? 얘랑 얘랑 얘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더라도 여기 1,2 부분이 최대가 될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요놈의 최대값은 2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같을 때 최대값 같다 했으니까 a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일 때가 가능해. 근데 우리는 a가 1보다 클 때를 기준으로 봤으니까 a는 루트 2다. 자, 첫 번째 a 값을 루트 2라고 구해낸 거야. 자, 이제 두 번째 a 값 구하자. 두 번째 a 값은 a가 0하고 1 사이일 때로 해줘야 될 거야. 자, 다시. 자, 요놈은 다시 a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2x 더하기 1인데 a가 이번에는 0에서 1 사이로 한다. 그럼 요놈의 최대값은 지수가 제일 작을 때가 제일 클 거야. 그러니까 지수가 제일 작을 때는 우리가 마이너스 2라고 구해놨으니까 a의 마이너스 2승이 오른쪽 합성함수의 최대값이 될 거야. 왼쪽 거는 똑같아. FA의 x승인데 a의 x승을 t로 치환할 거야.
그러면은 ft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 같고, 얘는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2t 더하기 1 요렇게 생긴 1,2가 꼭지점이 2차 함수의 최대값을 찾아라는 거랑 같아. 대신에 이제 치환했으면 항상 범위가 생긴다 했지? 자, 마이너스 1에서 2까지가 x의 범위고 밑을 a로 달아줄 거야. 근데 지금은 중요한 게 a가 1보다 작은 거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해. 그래가지고 t의 범위는 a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 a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다 라는 범위가 생겨. 자, a분의 1은 a가 1보다 작거든. A분의 1은 1보다 크게 될 거야. 그러니까 a는 요쯤에 있을 거야. 어떻게 알아? A는 1보다 작으니까 역수 취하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그 다음에 a가 1보다 작으니까 a제곱은 마찬가지로 1보다 작겠지? 그러니까 a제곱이 요쯤에 있을 거야. 여기서 최대값은 얘 또한 최대값이 2가 되네. 좋아. 그럼 얘네 둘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a는 루트 2분의 1이다. 루트 2분의 1 계산 잘한 거 맞나? 어, 맞네. 따라서 아까 루트 2랑 루트 2분의 1이랑 더하면 2분의 3 루트 2. 이렇게 1번 이렇게 체크해주면 될 거야. 자, 로그 a에 x 더하기 b가 이렇게 생겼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 일단은 로그 함수의 그림을 그리는 기준으로 봤을 때 점근선부터 우리가 표시를 할 거야. X는 마이너스 b. 점근선이 지금 음수 쪽에 있으니까 b가 양수다. 일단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거야. 뭐 여기서 어떻게 작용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 한 개 구할 수 있고, 두 번째로 구할 수 있는 게 로그 함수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생겼지? 그 말은 a는 0에서 1 사이에 있는 로그 함수 개형이라 생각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뭐 더 생각해 볼 것들이 있긴 해. 뭐냐면 요놈이 여기 x절편이라고 부르지? 언제 x절편이 되는가? 모든 로그 함수는 진수 부분에 1이 들어가야 0이 되지. 그렇다는 것은 여기다가 1-b, x값이 즉 1-b가 되면은 근을 가질 거야. 얘 또한 음수 쪽에 있지.
그렇다는 것은 b는 1보다 크다까지 얻을 수 있겠네. 좋아. B는 현재 1보다 크고 a는 0에서 1 사이야. Y절편도 뭔가 바라보고 싶긴 한데 일단은 뭔가 A하고 B의 범위가 나왔으니까 먼저 그려보다가 더 필요하면 조건 더 찾도록 하자. 자, 일단 그래프 첫 번째. 얘 점근선부터 표시하자. 점근선은 마이너스 A가 점근선이야. 그러니까 저 A가 현재 0에서 1 사이니까 마이너스 A는 하여튼 음수겠지? 점근선이 음수 쪽에 있어야 된다. 3번 탈락, 5번 탈락. 두 번째, X절편 찾자. 얘도 마찬가지로 진수가 1이 되게 하는 X값이 X절편이지. X절편은 1 빼기 A가 X절편이다. A가 현재 0에서 1 사이다. 1 빼기 A는 양수로 선택해주는 게 많겠다. 양수긴 한데 정확하게 0에서 A가 1 사이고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한다. 그 다음에 양변에 1을 더해준다. 즉 여기는 마이너스 1을 곱한 거고 여기는 1을 더한 거야. 즉 근은, 여기에서 근은 x절편은 0에서 1 사이에 x절편이 있어야 돼. 또 안 되는 거 탈락시키자. 1번이 탈락이 된다. 여기 0에서 1 사이에 여기 x절편이 이렇게 존재해야 되거든. 자, 마지막 아래로 생겼는지 위로 생겼는지 한번 볼까? B는 현재 1보다 크니까 위로 생겨야 된다. 따라서 4번을 선택하면 되겠다. 한번 해보자. Fx와 x축의 교점. 그러니까 x축의 교점이란 건 결국에는 뭐 x절편 또는 뭐 근. 아까 얘기했듯이 진수가 1이 되게 하는 게 x절편이지. 그럼 x값이 b분의 2. 그 다음에 곡선 gx의 점근선 위에. 점근선은 어떻게 구하지? 진수가 0이 될 때가 점근선이지. 그럼 x는 a분의 1. 자, 이 x축, 이 근이 이 점근선 위에 있대. 그 말은 뭐 b분의 2가 a분의 1이랑 같다는 소리고, 여기서 보면은 b는 2a가 될 거야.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두 개가 있네. 둘 중에 뭐가 돼야 될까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자, 우리가 A와 B에 대해서 뭔가 범위를 설정해 줄 거야. 지금 우리가 범위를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0에서 A가 1 사이에 있고 B, 요거를 우리가 알 수 있어. 이 범위를. 자, 이 범위에 해당되게끔 A의 범위를 요거 아니면은 요놈으로 설정을 할 건데, 예를 들어서 A가 한 0.1이라고 생각해 볼까? 그럼 B의 값은 뭐가 돼? 0.2가 되겠지. 근데 B는 현재 1보다 커야 되지. 그럼 A가 0.1이 될 수가 없어. 그럼 무슨 기준으로 A를 선택해야 될까? 2분의 1이 기준이야. 2분의 1을 넣어서 딱 1이거든. 그러니까 A는 2분의 1보다는 커져야 B의 범위에 맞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3번이라고 선택할 수 있어야 돼. 자, 1번. A의 M승, A의 N승, B의 N승, B의 M승을 만족시키는 A, B, M, N의 관계식을 구할 거야. 일단 첫 번째, A의 N승과 B의 N승을 봤을 때 N을 양변에 이렇게 약분을 시켜가지고 B가 A보다 크다는 것까지는 우리가 얻어낼 수 있어. 자, 그래서 얻어낼 수 있는 거 뭐냐면 여기서 B가 A보다 크다를 얻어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관계를 볼 건데 B의 N승과 B의 M승 얘를 봤을 때, 아니 B의 N승과 B의 M승 얘를 봤을 때 N이 M보다 클까 아니면 M이 N보다 클까?
똑같은 거.
그러니까 요거를 딱 보고 하는 거야. 선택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B가 만약에 1보다 작다고 생각해보자. B가 1보다 작다면은 N이 M보다 커야 돼. 지수가 작을수록 크거든. 근데 그렇게 되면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 A의 M승과 A의 N승에서 A도 1보다 작잖아. 그러면은 M이 더 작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돼야 돼. A의 M승이 더 커져야 돼.
그래서 b가 1보다 작다로 시작을 하면 안 돼. B가 1보다 작다니까 이상해졌어. 그럼 이번에는 b가 1보다 크다로 시작을 해볼게. B가 1보다 크면은 얘는 밑이 1보다 큰 놈이니까 지수가 클수록 크다. M이 n보다 크다가 돼. 그러면 a의 m승과 a의 n승의 관계를 봤을 때 m이 더 크지? M이 더 큰데 지수를 하니까 더 작아졌지. 그 말은 a는 1보다 작다는 소리다. 그래가지고 1번이 답이다 라고 하면 돼. 한번 해보자. 2번은 기역 보자. 기역은 뭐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밑이 1보다 큰 놈이지. 그러면은 진수가 커야 크다. 그러니까 기역이 당연히 크다. 2번. 2번에는 진수가 같지. 진수가 같으면은 밑이 작을수록 크다. 그래서 이 니은도 맞아. 디귿. 밑이 같지. 아니 진수가 같지. 근데 이번에 밑이 1보다 작지. 이때는 누가 클까? 자, 해볼게. 밑과 진수가 같은 것도 있지만, 자, 기역부터 그래프로 한번 추가로 설명해 볼게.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냐면 y는 로그 2의 x에 대한 그래프가 있어. 근데 n 플러스 2는 여기가 있을 거고 n 플러스 3은 이거보다 큰 데가 있을 거야. 그러면은 누구의 값이 크냐? 이 값이 커. 그러니까 n 플러스 3이 크다라고 할 수 있어야 돼. 니은 같은 경우는 로그 2의 x승이랑 x랑 로그 3의 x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 다음에 n 플러스 2가 x값일 때, 진수가 같을 때 누가 크냐? 로그 2에 들어갈 때가 더 크다. 그래서 니은이 맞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 디귿. 이번에는 로그 2분의 1 x랑 로그 3분의 1 x는 이렇게 존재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n 플러스 2가 여기 있을 때 누가 크냐? 로그 3이 더 커야 된다. 왜 위에 있는 게 더 크잖아. 그러니까 얘는 틀렸다 라고 볼 수 있어. 이제 마지막 리을이야, 리을. 리을은 매우 어려워, 이 그래프 그리는 게. 자, 왜 어렵냐? 리을. 로그 2의 x승 그래프를 그려볼게. 로그 3의 x 그래프를 그려볼게. 하나는 n 플러스 2, 하나는 n 플러스 3. 그러니까 로그 2에 대해서는 여기에 있는 값이고 로그 3에 대해서는 여기에 있는 값이거든. 지금만 봤을 때는 당연히 로그 2가 크겠지. 근데 하지만 내가 그래프를 대충 그린 거잖아. 정확하게 그렸을 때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x가 왜 로그 3의 x 이렇게 그렸어. N 플러스 2를 여기다 찍고 n 플러스 3을 만약에 여기다 찍었을 때는 만약에 같으면은 우리가 같다고 할 거냐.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 그래프가. 다시 정확한 거랑 정확하지 않은 걸 내가 비교해 줄게. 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때 요거는 진짜 정확한 거야. 위아래가 분명하잖아. 근데 요거는 좀 애매하다 이 말이야. 좌우가 뭔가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렸을 때 다르거든. 이런 식으로 찾으면 안 되고 리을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을 찾아줘야 돼. 자, 뭐를 할 거냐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그릴 거야. 얘를 fx를 하고 얘를 gx를 하고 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릴 거거든. 그래서 내가 뭐 할 거냐면 fn과 gn과 크기 비교를 할 거야. 자, 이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 점근선이 마이너스 2가 점근선이고 0,1을 지나는 요러한 로그 함수야. 얘는 어떻게 생겼냐? 마이너스 3을 점근선으로 하고 얘 또한 0,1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로그 함수야. 이제 여기다가 이제 n을 넣을 거야. 누가 크냐? 이 빨간색이 훨 크다. 그래서 이 여기에다가 넣은 게 크다. 따라서 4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야 돼.